잠깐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하나님. 세상에 일이 많지만 다 놔두고 저희가 이렇게 이 비좁은 곳에 모인 것은 단지 하나님의 음성이 그립고 또 어떻게 살아야 행복한지 알기를 원하고 바래서 왔습니다. 성령님이여, 우리 마음을 정리해 주시고 우리에게 한마디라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일생 동안 그대로 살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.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오늘 성경 말씀 봉독한 그 말씀을 잡아가지고 제목을 잡았는데요. 투자하라. 투자하시오. 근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사람들은 열심히 일해서 <clears throat> 잘 먹고, 어떤 사람은 또 먹는 것도 아끼고 또 입는 것도 아끼고 또 이렇게 해서 돈을 은행에다 넣어서 이자를 붙여가지고 돈이 많아지면 집도 사고, 또 그다음에 집 사고 또 벌어가지고서는 또 투자해서 월급쟁이 면하고 자기 사업을 하고 그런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. 그렇지만 또 어리석은 사람은 돈 벌어가지고서는 집에서 일터에서 집에 돌아오는 길에 대포집에 들어가서 실컷 마시고, 또 여자들은 화토치기 가고 화토치고 화토 친다 그러나요? 노름하고 댄스하고 돈 다 없어지고. 그러나 세월은 자꾸 가니까 가난해져. 한 사람은 자꾸 자꾸 돈 부자 되고 한 사람은 점점 점점 가난. 그런 예가 얼마든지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말이죠. <clears throat> 이 세상의 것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 같이 도적이 있고 좀이 있다고요. 근데 한국은 어딘지 모르지만 요즘에 미국은요, 매일 새 은행이 1,000개 이상씩 생긴대요. 1,000개 이상씩. 매일 은행이 1,000개 이상씩 망한대요. 그러니까 그 은행을 믿을 수가 있어요. 요즘에 여기도 신문에 많이 나고 TV에도 났겠지만 링컨 세이빙이라는 게 있어요. 큰 은행인데, 이 전 미국의 브랜치가 있고 그런 은행인데, 그 은행이 돈도 많은 사람들이 돈을 갖다 넣어드렸는데, 그 은행장이 말이죠. 욕심이 많았던 모양이라. 키가 큰 사람인데 거인으로 생긴 사람인데 막 매일매일 TV에 나오니까 아유 보기도 싫어.
그 사람이 왜 배기가 싫은 거 아니? 그 많은 사람들의 돈을 다 집어먹었어요. 그 은행에 갖다 맡긴 돈을 다 자기 소유로 모든 걸 다 만들어 놨다고. 그랬는데 그게 평안할 수가 있어요? 그 자기 소유로 만든 것들이 다 망해버렸어요. 그러니까 홀딱 망했다고. 그러니까 그 돈 거기다 맡긴 사람들이 그 얼마나 분하겠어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 재판장에 나올 때 보면 달걀 가지고 있던 사람들, 밀가루 가지고 있던 사람들, 뭐 또 쌀, 뭐 보리 이런 걸 가져가서 막 때려. 돌로 때리면 법에 걸리니까 돌 아닌 걸로 때린다. 그러면 이게 키 큰 사람이 말이야. 막 여기서도 맞고 저기서도 맞고 계란이 깨지고 뭐 이 밀가루가 있어 앞을 못 보이면서 이러면서 일면 가는 거 보고 아, 참 안 보가 안 보기 싫어. 그러면 그 부인들이 말이죠. 내가 35년 동안 거기다 돈을 넣고서 한 푼도 못 찾게 되니 나는 어디서 안 들고서 어떻게 되느냐고 막 미국 사람들도 한국 사람같이 대성 통곡을 하는 사람 얼마든지 있어요. 그때뿐만이 아니라고요. 우리 집에서도 그랬어요. 제 자신도. 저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늘에 투자해라. 하늘나라에 투자해라. 하늘나라에 투자하는 게 우리 돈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술도 그렇고 우리의 마음도 그렇고 우리의 어려운 것 좋은 것 다 하늘나라에 투자해 놓으면 그러면은 어려운 일을 말했으니까 이자가 100배 온다면 또 어려운 일도 100배 온다는 소리 되니까 그 어려운 일 지워버립시다. 하여간에 모든 내게 가장 귀한 거 이 세상에서 어디다 둘까 어디다 둘까 이러는 거 말이죠. 그거를 하늘나라에다 투자해 놓으면 은행에서는 이자가 지금 얼마 나오는지 난 뭐 은행에 돈이 없으니까 난 뭐 얼마 나오는지 모르겠어. 그 이자가 그렇게 나오지만 하늘나라의 이자는 100%야. 100%. 그러니까 10불을 넣으면 10불인 이자가 붙는 거라고요. 100불을 넣으면 100불이 이자가 붙고 그 세상에 그런 이자 붙는 데가 어디 있어요. 하늘나라만 있다고요. 그런데 <clears throat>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가 이제 기도를 해요. 나도 기도를 하는데 난 뭐라 기도하는 거 아니? 하나님 나 부자 되지 않게 해주세요. 부자 되면 우리 아버지가 집에 그렇게 틀렸어요. 우리 할머니가 그런 게 돼갔으니까 나 부자 되지 않게 해주세요. 그럼 우리 언니가 또 옆에서 야, 그런 기도는 틀렸어. 왜? 네가 어떻게 부자가 되냐? 너 같은 성격이 곤두박질해도 부자 절대 안 되니까 그 기도 안 해도 넌 부자 안 되니까 안심하라.
그리고 우리 어머니가 뭐라니까 아니, 얘는 부자 되면 안 되니까 하나님 돕는 사람을 주세요. 어디나 가면 돕는 사람 있게 해주세요. 아, 그랬더니 거의 108%가 돼서 어디 가나 난 돕는 사람이다. 따라다니면 도와주더라고요. 감옥에서도 여러 번 책을 봤지. 그 화춘이 16살 먹은 그 아이가 말이죠. 남편 죽이고 양재물매 죽이고 와서 왔는데 얼마나 저를 사랑했어요. 난 지금도 이제 파리 보면 그 화춘이 생각이 나요. 파리가 자꾸 달겨들거든요. 여름에는 이제 문을 이렇게 저 위에 문을 열어놓으니까 우리가 편속관에서 살잖아요. 여러분 편속관 뭔지 모르죠? 알아요? 여기는 화장실이야 그래야 알잖아. 여러분이 화장할 때 거기 가서 화장해요? 응. <clears throat> 우리는 아직도 편소라는데 그 더러운 거 내버리는 데니까 편소인데 한국 알면은 편소를 모르고 내가 편소라 그러면 아이고 사모님 화장실이라고 그래요. 아이고 나는 한국은 너무 개명을 하고 나는 뒤떨어져서 비굴감이 늘어난다고 제가 그러면서 화장실 화장실 그랬는데 그 화장실에 편소 화장실에 여기네. 사는데 말이지 냄새가 나잖아요. 냄새가 나니까 평양성에 있는 파리라는 파리는 다 들어와요 그냥. 근데 난 파리 종류가 그렇게 많은 줄 몰랐어. 시퍼란 파리, 또 회색벌 파리, 시꺼먼 파리, 노란 파리, 큰 파리, 조그만 파리, 또 달게 붙는 파리, 빨아먹는 파리, 쏘는 파리. 아, 이렇게 파리가 많대요. 근데 와가지고서는 또 우리가 먹으면 이제 세수를 해요. 막 양치를 해요. 저마당 냄새가 난다. 그러니까 그 냄새 맡고 그 편소 냄새 딴에 평양성에 있는 파리들 왕왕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와보면 문은 다 깨있으니까 들어갈 수는 없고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달게 붙는다고. 맨 냄새만 나니까 코에서도 냄새 나고 입에서도 냄새 나고 눈도 눈꺼비가 끓여서 냄새가 나니까 파리들이 달게 붙잖아요. 달게 붙으면요 파리가 나는 강한 그 고마리나 같은 끝에 고마리 아세요? 또? 여러분? 예. 고마리 같이 달게 붙으면 떨어지질 않아요. 이렇게 잡아 떼야 된다고. 그런데 그거 배는 고픈데 코도 눈도 다 편안치가 않은데 이놈의 파리들이 달게 붙으면 견딜 수가 없어. 그러면서 그 파리 때문에 또 우는 사람 또 울면 또 눈물 꺼지 나니까 눈꺼지 들어간다. 그러면 그 화춘이가 내 옆에 앉아서 말이야. 시간 있으면 화춘이 얘기 좀 했으면 좋겠네. 시간이 없으면 말이야. 연습을 한다고. 파리 잡는.
그걸 이렇게 하는 건 뭐냐? 목 비틀어 죽이는 거라. 이렇게 하면서. 그래서 나는 뺨 떼고도 여러 번 맞았어요. 그렇지만 뺨 떼고 맞는 것이 그 팔이 빨리 오는 것보다 나으니까 죽어라 하고서 이렇게 하면서 한 열흘 동안 연습을 하니까요. 얘기하면서 이렇게 하면 다리가 다 잡혀. 네. 하여간 그렇게 돕는 사람이 일어나더라고요. 근데 저는 <clears throat> 세상에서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이제 자라면서요. 이제 크면서 또 이제 티네이저가 되고 젊은 청년이 되고. 근데 이제 왜 남녀간에 한참 이쁜 때가 있잖아요. 일본에 가서 대학 다닐 때는 그래도 지금 같진 않았다고. <clears throat> 그런데 <laughs> 가만히 생각하니까요. 자꾸 연애를 하자는데 연애를 하고 싶긴 싶은데 연애를 하면 결혼을 하게 되고 애기를 낳아야 된다고. 아이고, 우리 집에 보니까 나 그 첩들이 애기 낳을 때 하는 걸 보니까 그렇게 힘세고 신경이 둔한 사람들 이렇게 아가 하니까 나같이 신경이 약한 사람이 뭐 아가 핫소리도 하고 죽어버릴 것 같아. 죽으면 괜찮지만 죽지도 않고 그 고통을 어떻게 당하세요? 해서 나는 시집을 가면 안 된다. 그럼 어떡하냐? 이 아까운 생명 어떡하냐? 난 하나님께 바치겠다. 하나님께 바치고 일본에 있는 800만 귀신을 다 잡아 죽인다. 이렇게 작정을 했어요. 그래서 우리 어머니한테 그렇게 또 말을 하고 편지를 했어요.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그게 제일 잘한 거라고 그래요. 나 같은 거 시집가면 시어머니 꼴 못 본대요. 시아버니 꼴은 물론 못 본대요. 그 시누이 꼴을 어떻게 보느냐예요. 우리 어머니가 다 경험을 했으니까 아는 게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는 그래도 양반이고 또 참을성 있고 나보다 건강하시고 그러니까 견뎠지만 나 같은 거는 어림도 없대. 못 견딘대. 그러니까 하나님께 바친 거 잘했다고 그랬어요. 그랬는데 <laughs> 그러고서 이제 감옥에 들어가고 그랬지 않았어요. 근데 그 우리 사촌들이 있었거든요. 고모의 딸도 있고 이제 삼촌의 딸도 있고. 근데 나 비생하는데 이 고등학교 나가서 여학교 나가서 시험 칠 때 넷이서 나갔는데 다 떨어지고 저만 붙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젊은 마음에 시기가 들어가지 않아요. 분하지 않아요. 그래서 내가 어떻게 되나 보자 막 그랬던 모양이라. 그런데 감옥에 들어갔거든요. 감옥에 들어가니까 그 핏줄로 불쌍한 생각도 있지만은 아마 속이 개환했던 모양이라.
그리고선 이제 감옥에 들어갔다 나온 사람들 찾아가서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. 아이고, 우리 수이가 그 감옥에 같이 있었는데 감옥에 들어갔다 했는데 어떻게 사냐 이렇게 물어보면 그 사람들이 내가 어떻게 된 거를 다 말한다고요. 그러면 한쪽으로는 불쌍도 하면서도 한쪽으로는 마음이 깨원해서 그런지 시원해서 그런지 고수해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저희끼리 앉아서 네 얘기를 해요. 그것도 자기들이 다 날 보고 네 얘기를 했으니 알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. 야, 이 수이가 말이지 그 성인관에 들어가가지고서 뭐 뻐기면서 뭐 선수가 돼가지고 오사카까지 뭐 원정을 간다고 뭐 뻐개고 뭐 피아노 잘 친다고 뻐개고 뭐 나 뽀개도 안 해도 뽀겠대. 응. 그러더니 말이지 뭐 예수 믿는다 그러고 뭐 그러더니 감옥에 들어가서 배가 너무너무 고파서 뭐 배꼽이 뒷잔 들어가서 깍 붙었대. 그리고 기회이 됐대. 이렇게 됐대. 아이고 불쌍도 해라 그러면서 깨락깨락 웃으면서 말이지. 그리고 말이 안 나와서 소가 기침하는 소리를 한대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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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말을 한대. 야, 우리는 예수 안 믿고 얼마나 잘했냐. 우리가 그 이수가 믿는 예수 믿었더라면 어떻게 될 뻔했지? 그 사람들은 다 부자라. 그러니까 그때 일본 사람들이 그 보험회사를 했는데 국립 나라에서 하는 그 보험회사가 있었는데 그 이제 그때 돈을 5불이면은 고행 5원 5원 그러니까 5불이죠. 이거 어떻게 되나 하여간에 이게 뭐 그랬어요. 근데 그건 모르겠는데 그렇게 노는 사람들도 굉장한 사람이라고. 근데 이 사람들은 50불씩 매달 내는 그런 보험회사에 들었다고. 나라에. 일본 국립의 나라 경영하는 국영의 그런 그걸 들어서 자기 식구들끼리 전부 다 들었어요. 그러니까 아무리 있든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 이제 그 이자가 말이죠. 실컷 부자들을 잘 살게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. 그리고 땅이 또 이 남쪽에 있었는데 말이죠. 이남에 땅들이 있었는데 개성이랑 이제 이쪽에 땅들이 있었는데 그걸 다 전부 다 사가지고서 그 평양에다가 그 우리 집은 박천인데 그 박천 말고 평양에다가 전부 또 집들을 사고 뭐니까 다 샀어요. 거기서는 배가 터지도록 먹는다고, 잘 먹는다고, 잘 산다고.
목강도 매일 한다고요. 왜? 목강통이 있으니까. 그때는 그 목강통 있는 게 굉장했던 문화인지 <laughs> 지금 목강통 없는 사람 없죠. <laughs> 그러니 목강도 매일 하고 매일 갈비 먹고. 야, 우리는 예수 안 믿으니까 얼마나 복을 받았느냐 그랬어요. 떡뿐만 아니라 <clears throat> 제가 감옥에 있을 때 한 번은 그 대두박 썩은 것을 먹여서 그 얘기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이래매 천국 가서 다 보세요. 또 책도 있으니까 책도 읽으세요. 근데 한 번은 visitor 심방객이 왔다고 그래요. 아, 이건 무슨 죄수에게 심방객이 오느냐. 그런 일 없거든요, 일본 사람들이. 그런데 심방객이 왔다고 그러는데. 그래서 이제 그때 그 대두박을 썩은 걸 먹어서 이렇게 부었을 때야. 그리고 얼굴이 기와장빛이 됐고, 눈은 깜깜하고, 뭐 내가 눈을 감을래서 감은 게 아니라 너무 부어서 깜깜해졌다고요. 그리고 몸이 이렇게 뚱뚱해져서 팔이 얼마나 뚱뚱해졌는지 팔이 짧아지더라고요. 너무 뚱뚱하니까. 목이 이렇게 이만해지고. 아, 그랬는데 문을 이렇게 열더라고요. 열었는데 그 배질 않아서 눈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. 이거 보니까나 양단 두루매기를 입고 요목도리를 하고 가와 아주 멋이가 있는 구두를 신고 우리 동창생이 세 사람이 날 찾아왔어요. 찾아와서 뭐라는 거 아니. 그러니까 그 일본 사람들이 다 나를 항복을 시키려고 이렇게 유인을 하는 거야. 예, 이수가 너는 학교에 있을 때 넌 후시하다 그렇게 놔두는데 왜 이러니? 한 번만 가서 신사참배 안 해도 한다고 말만 하면 내준다는데 그거 하고 뭐 어디 가서 숨어버리면 되지 않냐? 왜 거기 와 그렇게 하고 앉아있어? 이러면서 쫄쫄 울더라고요. 불쌍해서. 근데 <laughs> 학교 다닐 땐 내가 그 사람들보다 훨씬 낫더랬는데, 아, 세월이 가고 보니까나 그 사람들은 양단 솜두름에게다 요목도리 감고 다니고 나는 대두박을 먹어서 몸이 망가지고 눈도 뜨질 못해서 손가락으로 떠야 떼어지는 이런 형편이고, 그럼 그 외에도 그 뭐 비참한 일이 많잖아요. 그렇거든요. 그런 면은 그 예수 믿을 때 믿지 뭐 안 믿을 땐 좀 안 믿으면 어떠냐고 그래요. <laughs> 무슨 예수를 믿을 때입니까? 안 믿을 때 안 믿는 거야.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그랬다고요. 그러고서 한참 서서 저를 봐요.
참 그 친구도 여기 왔는지 모르겠다. 네, 한 사람 미국에 여기 살고 두 사람은 다 미국에 왔는데. 근데 세월이 갔어요. 우리가 이렇든지 저렇든지 세월은 간다고요. 세월이 가니까 지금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? 그 친구들, 날 와서 불쌍히 여기던 친구들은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서 다 무슨 병이 났는지 당뇨병들이 났어. 당뇨병이 다리가 아프대요. 다리 못 쓰대요. 다리를 졸어서 다리를 하나 잘라버렸어요. 또 한 사람은 시집을 갔는데 매를 너무너무 맞, 제일 부잣집에 시집을 갔는데 그 남자가 술주정꾼이 돼서 너무너무 때려서 이혼을 하고 또 다른 데 시집 갔는데, 아, 이 사람도 또 무슨 애편쟁이한테 시집을 가서 또 이건 망해서 거지같이 됐어요. 한 사람은 여기 사는데 나 이건 모르겠어. 어떻게 나 보지, 나 찾아오지도 않아. 예수를 안 믿으니까 안 찾아오겠죠. 여간에 세월이 이렇게 됐어요. 근데 우리 또 사촌들은 어떻게 됐나? 우리 사촌들은 이남에 가만히 그 땅들을 뒀더라면 이남에 와서 잘 살 텐데 말이죠. 이북에서 이 착취한 사람들 잡아 죽인다니까 겁이 나서 달아왔다고요. 달아왔지만은 여기 있는 땅을 다 평양에다 사놨으니까 땅 하나도 없어. 집도 없어. 그리고 일본 국영 보험에 들은 그 돈은 하나도 없어. 일본 사람 다 쫓겨가는데 무슨 돈이 있어요? 안 나와요. 평생 부자로 살 줄 알고 그 보험에 다 냈던 돈 하나도 없어지고, 또 무슨 돈을 더 많이 먹기 위해서 이남의 시골에들 있는 그 땅들을 다 갖다가 평양에 거기다 다 사놨지만 살려니까나 이 공산당들이 들어와가지고 잡아 죽인다니까나 거지같이 도망와서 이남에 와서 다 거지 돼버렸어요. 다 죽어버렸어요. 왜 죽었는지 알아요? 갈비병 났어. 내 갈비 얘기를 하지만 이거 저 건강식 할 때 말하겠는데 잊어버릴까봐 할머니가 돼서 잊어버릴까 말하는데요. 여러분, 남편 미운 사람 있어요? 이혼하고 싶은 사람 있어요? 죽이고 싶죠? 내가 죽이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. <laughs> 남편이 미우면요, 소고기집에 가서 기름이 바닥 살살살살 많이 묻은 제일 비싼 갈비를 사다가요. 양념을 잘해서 구워가지고, 그 다음에는 남편이 오면은 하얀 밥을 잘 지어서 그 다음에는 나무를 졸여가지고서 기름을 참기름을 잔뜩 쳐가지고서 잘 묻혀가지고 넣고, 그 다음에 한쪽에는 카피를 끓여가지고서 발발 끓여가지고 사탕을 3숟갈만 넣고, 그 다음에 또 우유에 기름 많은 우유 있죠. 그 우유를 넣어서 이렇게 놔고서는 남편이 돌아오면 아이고 수고를 얼마나 하셨어요. 스콘 잡수세요 하고서 갈비 대접하고, 그 다음에는 또 똑에다가 꿀을 잔뜩 넣어가지고서 그거 아이고 이거 다 먹으면 좋은 거니까 잡수세요. 그거 먹고 그렇게 해서 카피 그런 것을 얼마나 먹이는가 하니 6달만 먹여봐요. 이혼할 필요 없다고. 죽어버린다고. 퉁퉁 조금씩 조금씩 불어 올라와가지고서는 불어가지고는 씩씩씩씩 하다 턱 죽어버려요. 그러면 재산 다 여러분 것 된다고. <laughs> 근데 왜 이런 말을 하는 거 아니? 여러분 제가 너무 말 오래 해서 피곤할까 봐 웃으라 그러는 거예요. 웃으면 피곤이 없어지니까요. 그런데 이 세상에는 여러분이 상식으로 잘 아는 것과 같이 이 세상은 우리 지나가는 세상이야. 호텔 방과 똑같은 곳이야. 자고서는 집으로 가야 되는 것이야. 오래 있을 수 없어요. 가고 싶어서 갈 수도 없고 있고 싶어서 있을 수도 없어. 그저 먹고 자고 있느려면 어라 하면 그저 가야 돼. 젊었던지 편안하던지 기쁘던지 돈 있던지 없던지 밉던지 곱던지 배웠던지 안 배웠던지 누구나 몰라요. 가는 날은. 하늘에서 종을 땡 치면 휙 가는 거야. 자동차 타고 가다가도 가야 되고 지하철 타고 가다가도 가야 되고 앉아서 밥 먹다가도 가야 되고 못 가나다가도 가야 되고 애기 낳다가도 가야 되고 그저 가야 돼. 이 세상은. 그러니까 눈이 잘 빼고 다리가 든든하고 볼 수 있을 때 열심히 벌어가지고 뭘 버느냐. 돈도 벌지만 우리 모든 탤런트도 벌고 정성도 모으고 기르고 사랑도 자꾸 자꾸 만들고 어디가나 화목을 하려고 눈물을 흘리고 애를 쓰고 고통하고 고생하면서도 그럴 때 하나님이 오라 하시면 가면요. 그러면 그제 묵시록 14장 18절인가 14절에 보면은요. 우리가 하늘나라에 척 들어가면요.
거기 서서 말하는 사람이 있어. 아니, I'm sorry. 이렇게 척 들어가면 우리 뒤를 따라오는 게 있어. 왈왈왈왈 따라오는 게 있어. 이 세상 것은 하나도 우리가 가져갈 수가 없는데 아무것도 우리 가져갈 수 없어요. 그러나 우리 몸은 그대로 간다고. 근데 이 육체만, 이 몸만 없지 우리 모양은 그대로 남아있다고요. 지난번에 제가 하나님은 사람이라 그랬죠. 그러나 하나님은 이 육체만 없지 딱 우리와 같으신 이 몸을 하나님이시라고. 이 육체만 없지. 우리는 흙덩이로 만들어서 이렇게 흙이 붙어 있어서 이렇게 부자유하다고요. 그러면 우리가 하늘나라에 이렇게 탁 들어가면 우리를 따라오는 거 있어요. 그게 뭐냐? 그다 하늘나라에 투자한 것들이, 그 투자된 것들이 우리를 따라온다. 그런데 그 증명하는 이가 있어, 거기 서서. 옳다. 또 우리 그 투자한 것이 이렇게 들어가면 사랑을 만들었죠. 미운 사람 사랑했죠. 아, 시어머니 미운 걸 막 크게 사랑해서 호부가 됐죠. 그런 게 따라 들어가면 성령이 딱 세서 말인가 옳다. 그랬다. 탁 이렇게 설명을 해. 왜? 우리가 한 것이 아니고 성령으로 할 수 있었으니까. 우리 자신을 가지고서는, 우리 못된 마음 가지고서는 절대 안 된다고. 그렇지만 성경을 배우고 사랑을 지어야 된다. 화목해야 된다. 그러니까 속으로 싫지만 억지로 만들었는데 그거이 다 하늘나라에 투자가 돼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누가 했는가 하니 성령이 하셨어. 그래서 성령이 자기가 하신 것이니까 옳다. 맞았다. 매번 책값을 이렇게 한답니다.